이 남자는 시험 문제를 빼돌리기 위해 쓰레기실에 들어왔는데 인쇄되는 것들 중 불량인 시험지는 이 방으로 오게 된 다음 파쇄기로 처리됐기에 남자는 시험지가 파쇄기에 떨어지기 직전에 낚아채서 문제를 미리 알아내려고 했죠. 하지만 기계는 닿지 않았는데 남자는 바로 주머니에서 드라이브를 꺼내더니 그대로 공중에서 떨어지는 시험지를 낚아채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렇게 시험에 나올 문제들을 모두 알 수 있게 되었죠. 하지만 가지고 나가는 건 무리였기에 남자는 빠르게 모든 문제를 읽고 답을 암기하기 시작했지만 아무리 절호의 기회라고 해도 잉크가 번진 시험지는 읽기 너무 어려웠고 얼마 읽지도 못했는데 머리가 아프고 어지러웠습니다. 그런데 남자가 사라진 걸 감독관이 알아버려서 건물 곳곳을 돌아다니며 남자를 찾아다녔는데 감독관이 곧바로 쓰레기실에 문을 열고 들어왔지만 이 안에는 아무도 없었죠. 사실 몇몇 직원들에게 미리 뇌물을 먹여놔서 도움을 받을 수 있었고 그래서 감독관이 들이닥치기 직전에 쓰레기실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남자는 직원 유니폼을 입고 자연스럽게 탈출하고 있었지만 이런 일을 많이 해보지 않아 극도로 긴장해버려서 감독관은 분위기가 너무 수상하다고 생각했기에 모든 직원들을 대상으로 철저하게 검사를 실시하라고 했죠. 그런데 남자를 수색하던 중 갑자기 기계에서 경고음이 나왔고 남자는 너무 무서워서 도망칠까 생각했지만 가방 안에서 나온 건 그냥 드라이버였습니다. 그렇게 남자와 동료들은 아무런 문제 없이 빠져나올 수 있었고 곳곳에 퍼져 있던 동료들과 함께 만나 아지트로 도망쳤는데 이제 각자가 기억해온 정답을 정리해서 보내기만 하면 60억 원을 받을 수 있었죠. 이때 한 여자가 뭔가 이상하다고 소리쳤는데 남자가 적어온 답이 하나가 더 많았습니다.
ราะว่า คำตอบมัน เกิน มา
문제수가 달라지는 건 불가능한 일이었고 이게 만약 시험 문제가 밀린 거라면 한 과목이 통째로 날아가는 일이어서 리더를 맡은 여자는 모두를 진정시킨 다음 남자에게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거냐고 물어봤는데 남자는 사실 문제를 암기하고 있었지만 마지막 두 페이지가 완전히 백지였고 급한 대로 바닥에 떨어진 종이 조각들을 맞춰서 문제를 찾으려 했지만 그 짧은 시간 동안 문제를 찾는 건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기에 혼동한 것 같다고 말했죠. 하지만 리더는 그건 답변이 되지 않는다면서 하나하나 맞춰보자며 기억하는 답을 말해보라고 했지만 남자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리더가 그러면 마지막 문제들의 답을 순서대로 5개만 불러보라고 했는데 남자는 어디에도 적혀져 있지 않은 숫자들을 이야기했죠.
41323
남자는 답을 외워오지 않았습니다.